넓은 창문과 미니멀한 가구가 조화를 이룬 현대적인 거실을 소개합니다. 삼성 BESPOKE 무풍클래식 에어컨이 벽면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공간의 아름다움과 기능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 제품은 십칠 평 규모의 공간에 적합하며 인테리어와의 완벽한 조화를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 깔끔한 라인과 매트한 마감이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의 혁신적인 무풍 기술을 설명합니다. 미세한 공기 흐름을 통해 바람 없이 시원함을 전달하는 이 기술은 피부 자극을 최소화합니다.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주는 부드러운 공기선은 공기가 고르게 퍼지는 원리를 시각화합니다. 이 기술은 삼백육십 도 냉방을 가능하게 하여 공간 전체를 균일하게 시원하게 합니다. 에어컨 근처에서 책을 읽거나 낮잠 자는 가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은 이십 데시벨 미만의 저소음으로 조용한 작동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사운드 미터기가 소음 수치를 강조하며 이 제품이 제공하는 평온한 환경을 증명합니다. 취침 모드에서는 더욱 조용한 작동으로 숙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Bespoke 디자인으로 공간의 미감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패널, 목재 다운으로는 주변 가구와 컬러 매칭을 이루며 통일감을 줍니다. 이 제품은 인테리어의 일부가 되어 공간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소재 옵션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에서 나오는 공기가 방 구석구석 고르게 퍼지는 모습을 열화상 카메라로 보여줍니다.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은 삼백육십 도 냉방 기술로 공간 전체에 일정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이는 특히 큰 공간에서도 편안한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열화상 이미지는 온도 분포의 균일성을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에어컨 디스플레이의 저전력 모드와 태양광 패널이 연계된 미래지향적인 홈 씬을 보여줍니다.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은 최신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월 전기 요금에서 십오 점에서 이십 퍼센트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스마트싱스 앱으로 실시간 전력 소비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의 시간 변화를 보여주며 가족이 항상 편안한 모습을 강조합니다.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은 하루 종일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취침 모드와 에이아이 기능이 자동으로 최적의 온도를 조절하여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무더운 여름날에도 끊김없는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휴대폰 앱으로 에어컨을 조작하는 사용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성 스마트싱스 앱과 음성 인식 기능 빅스비 에어컨 켜줘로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외출 중에도 실시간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스마트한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기능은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앞에서 아이들이 놀거나 커플이 영화를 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성 BESPOKE 무풍클래식이 만들어내는 이상적인 라이프스타일을 강조합니다. 무풍 기술과 조용한 작동으로 가족 모두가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가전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필수품입니다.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이 전하는 브랜드 철학을 되새기며 마무리합니다. 이 제품은 인테리어와 기술, 편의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에어컨으로 한국인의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되었습니다. 더위를 피하는 것을 넘어 생활의 질을 높이는 선택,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을 추천합니다.